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8월의 첫째 주가 되었습니다. 이제 2025년이 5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가는 것을 늘 느끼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휴가철 피크인데요. 오고 가실 때 안전하게 다니시면 좋겠고요. 또 건강하게 여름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기예보를 보니까 오늘 밤부터 한 3일 동안 비가 온다고 하는데요. 좀 시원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여름이 아직 끝나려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셔서 매일매일 기쁨으로 또 건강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되셔서 또 성령으로 내주하신다라는 이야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늘 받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들을 하게 되는데요. 모든 말들이 다 참 은혜스러운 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에게 위로와 어떤 힘을 주신다는 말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우리의 삶에 임재하신다라는 것은 이 두려운 책임과 또 이 영광을 함께 감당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말씀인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블레셋으로부터 빼앗겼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지만 그 임재하심이 기쁨만이 아니라 이 큰 두려움으로 다가오게 되었고 결국 이 심판을 받게 되는 이 장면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즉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무지했고 준비되어지지 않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히려 징벌을 받게 되었고 심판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함과 동시에 가져야 될 태도가 무엇이냐? 바로 그분의 거룩하심 앞에 바르게 서 있을 준비가 되어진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때 날마다 우리가 준비되어져 있어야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질 때에 무엇이 필요합니까? 결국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당당하고 떳떳하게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이 교훈의 말씀이 무엇인지 세 가지로 같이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징계하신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 본고로 그들을 치사 5만 70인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애곡하였더라. 아멘. 자, 여기서 5만이라는 단어에 가로가 쳐 있는데요. 이 가로가 쳐 있다라는 것은 어떤 사본은 이 5만이라는 단어가 쓰인 사본이 있고 어떤 사본에는 이 5만이라는 단어가 없는 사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역 개정과 개혁 한글 이 성경에는 이 5만이라는 단어가 가로가 쳐 있는데요. 일부 사본은 그래서 70명이라고 70명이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 성경도 있어요. 당시 벧세메스 또 인구를 보게 되면 5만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5만이 된다라는 이 가능성은 거의 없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여기에 가로를 쳤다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로 이제 돌아오게 되었을 때 벧세메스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기뻐했다라고 지난번에 이 말씀을 살펴볼 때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감사와 감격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 제사를 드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이 오래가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 기쁨 가운데에서 그 기쁨이 오래도록 지속되었으면 참 좋았겠지만은 곧바로 무시무시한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었던 것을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함부로 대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들여다보아서는 안 됨에도 불구하고 이 호기심에 그것을 들여다보았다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사실 하나님께서는 민수기 4장 20절에서 15절에서 20절 말씀에서 행진할 때 이 언약궤 성물을 만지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그걸 만지게 될 때 그들이 죽을까 한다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20절에도 보게 되면 잠시라도 들어가서 그 성소를 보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도 죽을까 함이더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임재가 아무나 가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함부로 다가갈 수 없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 단순한 그냥 상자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고 하나님 자신과 연결되어져 있었던 거룩한 대상이 바로 이 언약궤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사장이 아니면 언약궤를 그래서 보지도 말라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 거룩에 대한 무지함을 드러내면서 언약궤를 함부로 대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들의 호기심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언약궤를 들여다보게 되었을 때에 어떠한 징계가 임했습니까? 그 결과는 무서운 심판으로 다가오게 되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최소한 70명이 죽었다라는 사실이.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도가 잘못하게 되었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 행위에 따라서 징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행하게 될 때 결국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징계의 채찍을 드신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궤를 이 단순한 전리품으로 취급했던 블레셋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그들에게도 심판하시고 재앙을 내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궤를 이제는 세속적인 구경거리로 그렇게 인식했던 이스라엘 벧세메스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징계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훼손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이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그 영광을 이 무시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그냥 방치하는 그런 사람들을 방치해 둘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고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을 무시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간과해야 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우리는 그냥 간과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올 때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의 자리를 너무나 가볍게 여기는 것은 아닌가? 이것을 우리가 들여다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전지전능하시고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우리는 늦게 나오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떠드는 경우가 있고요. 핸드폰이 그저 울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예배의 자리를 너무나 가볍게 여기는 어떤 결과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통령을 만나러 간다라고 한다면 그 자리에 가게 될 때 여러분들이 늦게 그 자리에 도착하시겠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를 우리가 절대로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주 소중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함이 없이 들을 때가 많다라는 사실이. 여러분, 우리가 만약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고 그 앞에 나올 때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강의 평가하듯이 좋고 나쁨을 우리가 평가하면서 들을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자기 입맛에 맞는 구절만 받아들이고 우리가 죄를 지적하거나 회개하거나 돌이키라는 이 말씀을 들을 때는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불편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편하니까 그 말씀 어떻게 합니까? 예, 마음을 닫아버리고 듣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어떻습니까? 위로의 말씀이나 축복의 말씀이나 복을 빌어주는 말씀, 형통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게 될 때는 그 말씀을 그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그렇게 듣고 수백 번, 수천 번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의 삶이 바뀌지 않고 삶의 방향이 달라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생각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지 않은 삶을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말씀을 들으면서도 좋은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은 하지만 실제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는 이 삶을 적용하고 싶지 않은 것이죠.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그저 끝까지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고집을 내려놓지 않고 그 말씀이 아니라 내 생각을 고집해서 내 뜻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뿐만 아니라 말씀을 들으면서 어떻습니까? 이 말씀은 저 사람에게 필요한 말씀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가 받아야 되는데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누구 집사가 들어야 돼. 저 사람이 들어야 돼. 저 사람에게 필요한 말씀이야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자신에게는 절대로 적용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타인을 판단하는데 그 말씀을 사용하고 비교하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들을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모든 모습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경외함이 없이 듣는 태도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보시고 계신다, 아니 하나님이 내 앞에 지금 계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을 높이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회복이 시작된다라고 말씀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20절과 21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가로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네게로 가시게 할꼬 하고 사자들을 기럇 여아림 거민에게 보내어 가로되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아멘. 자, 여러분, 지금 벧세메스 사람들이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언약궤를 너희가 가지고 가라 라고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벧세메스 사람들이 어떠한 오류를 저질렀습니까? 이 언약궤를 들여다봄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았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았을 때 어떻게 했어야 합니까? 자신들의 잘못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부복하고 엎드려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자신들의 잘못을 먼저 회개하는 일들이 선행되어졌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회개하기보다는 그 언약궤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언약궤를 어떻게 합니까? 바로 보내버리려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잘못이 마치 언약궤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잘못은 전혀 없는데 이 언약궤로 인해서 우리가 죽었으니, 많은 사람들이 죽었으니 이 언약궤만 없어지면 우리는 괜찮다라는 생각인 거예요. 여러분, 사실 언약궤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깨달았다라면 여러분 그 앞에 먼저 엎드리고 회개하고 바르게 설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바른 성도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깨닫고 나서야 결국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서리요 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 하나님을 피하고 싶다는 태도를 보여주었다라는 거죠. 즉 우리가 하나님의 궤를 감당할 수 없으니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우리로부터 어떻게 하자? 떠나게 하자, 떠나보내자 라는 것이 이 벧세메스 사람들의 결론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기럇 여아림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 언약궤를 너희가 가져가라, 너희들이 이것을 취해라 라고 요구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결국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회개하기보다는 회피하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 어느 누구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즉 자신의 잘못을 어떻게 해서든지 인정하지 아니하고 회피하려고 하는 본성을 지닌 것이 바로 인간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아담과 하와가 어떠했습니까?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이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숨게 되었어요. 숨었던 그 모습이나, 여러분 요나는 어떠했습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 뜻을 피하려고 도망쳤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모습들을 생각해 볼 때 우리의 모습 역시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하는 모습보다는 회피하고 싶은 그런 유혹에 빠질 때가 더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참된 회복은 하나님을 피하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엎드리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진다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거룩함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 앞에 부복하고 그 앞에 회개하면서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사실은 벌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회개함을 통해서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징계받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가 회복되길 원하셔서 징계하시는 것이지 우리를 징계하기 위해서 징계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결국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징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벧세메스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피하고 이 거리를 두는 반응으로 나아가는 성도가 아니라 이 기럇 여아림 사람들처럼 영적인 준비가 되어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근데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외함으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임재하심을 여러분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경건함과 우리가 거룩함을 지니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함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몸부림치고 있는가? 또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기쁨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지 우리 자신을 여러분 살펴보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벧세메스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감당하지 못하고 두려움 속에서 그래서 피하는 그런 성도들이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기럇 여아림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경외함으로 받을 수 있는, 늘 하나님 앞에서의 바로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복을 날마다 누리고 회복과 그 치유를 날마다 누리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하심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회복은 경외함과 기다림으로 시작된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7장 1절과 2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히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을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본문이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결국 언약궤를 받아들였다라는 이야기로 이어지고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이 언약궤를 옮겨서 산에 살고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언약궤를 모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아비나답의 아들이었던 엘르아살을 세워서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그 궤를 지키는 사명을 주었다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20년이라는 세월 동안 그 사명을 묵묵히 감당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사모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우리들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이 짧은 구절 속에 진정한 회복의 기초가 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먼저는 거룩한 마음으로 준비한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벳세메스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그들은 궤를 들여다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언약궤를 대할 때 경외함으로 대했어요. 그 거룩하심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된 모습으로 그 앞으로 나아갔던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서 우리가 정말 경외함으로 나아가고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계신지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에 참여하게 될 때 여러분 거룩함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시간이 되어서 나오는 우리가 아니라 준비된 자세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기 위한 몸부림을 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준비된 자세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은혜를 주시고 회복을 주시고 치유를 허락하시고 놀라운 기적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거룩하심 앞에서 우리가 마음을 정결하게 준비함으로 나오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들은 어떠했습니까? 신실하게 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엘르아살은 이 언약궤를 지키는 사명을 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 자리에서 묵묵하게 사명을 감당했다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조용하지만 신실하게 섬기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성도들의 모습이 이와 같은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어떤 화려함보다는 충성스러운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명을 맡겨주시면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기 위해서 조용하지만 그 사명을 묵묵하게 최선을 다해서 감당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누군가가 칭찬해주지 않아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사역들을 감당하게 될 때 누가 보지 않아도 어떻게 해요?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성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 결국 그런 사람들이 결국 이스라엘의 회복을 준비하는데 귀한 부분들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시간 동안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이 결국 하나님을 잊지 않았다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을 사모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회복이라는 것이 한순간에 갑자기 딱 회복이 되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그 회복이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사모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고 기다릴 줄 아는 자에게 하나님은 회복을 주시고 치유를 주시고 놀라운 기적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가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여전히 힘들고 여전히 괴롭고 여전히 정말 포기하고 싶은 상황 가운데 놓일지라도 우리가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임재하시고 치유하시고 응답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언약궤를 20년이라는 시간 동안 묵묵히 모셔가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회복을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궤를, 언약궤를 지키면서 귀한 사명을 감당하게 될 때에 결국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복을 그들은 놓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궤가 그곳에 머물러 있는 동안 이 이스라엘 온 족속들이 여호와를 사모했다라고 말씀하는데요. 여러분, 이것은 결국 이스라엘의 신앙이 이 기럇 여아림으로부터 여러분 회복되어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다음에 살펴보겠지만 사무엘이 결국 여호와께 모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올 것을 외치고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강조했던 곳이 바로 이 자리라는 것입니다. 기럇 여아림 이 자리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민족의 회개와 이 부흥을 일으키게 된 출발점이 바로 이 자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받아들였던 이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그들과 동행하셨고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받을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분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맞아들인 자들에게 반드시 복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외함으로 맞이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